너를 보여주겠니? For the moon by the sea, 네가 떠난 바닷가에 눈물이 마를 때까지, 다 마를 때까지. 사랑한다는 건 오직 기다림뿐이었단 걸 난 왜 몰랐을까?
존경하는 조합원 여러분, 저는 지난 6년간 어려운 근무 환경 속에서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좋아질 거라는 희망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조합원 동지들과 소통의 자리를 함께했고, 사측과의 수많은 대립과 갈등 속에서 중재자 겸 실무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격변하는 은행의 현실 속에서 아우성치는 현장의 목소리를 귀담아 듣고 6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연습 없이 그리고 더 나은 내일을 위해라는 굳은 결의를 다지며 조합원을 위하여, 조직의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누구나 행복한 일터를 만들기 위하여 위원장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첫째, 직원 여러분 가장 가까이에서 서로 공감하고 소통하며 믿음직스러운 대변인으로서의 역할 수행을 책임감 갖고 완수하겠습니다. 둘째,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검증된 협상력과 투쟁력으로 사측에 당당히 요구하겠습니다. 셋째, 강한 노조가 되어 조합원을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직원 모두가 웃으며 일할 수 있는 활기찬 일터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격변의 시기에 경영진을 제대로 견제하고 우리의 권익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하나 되어 강한 힘!
하나로 단결된 모습으로
함께 만드는 더 나은 내일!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
우리 함께 만들어 갑시다!